십일월 십오일 푸모닝입니다. 아, 중국 일기예보상으로는 오늘 비가 온다 그랬는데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날씨 아주 좋습니다. 오늘 아주 그냥 쾌청한 날씨일 것 같고, 어, 아이들 가을방학이라 아이들도 많고 오늘 관람객도 엄청 많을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이제 오늘 일주일 표를 또 끊고 올라가야 돼 가지고 밑에 매표소 갔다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컨디션 좋습니다. 일주일 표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, 아, 예전에 이틀권, 그러니까 하루에 구십 원이었는데 일주일에 이틀권 백팔십이 엔으로 일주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대신 이제 안면 인식을 해야 되는데 그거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차피 공항 통과할 때 전부 지문이고 얼굴 인식이고 다 돼 있습니다. 걱정 안 하시고 일주일 표 끊어서 오래오래 푸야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빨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표를 사느라고 좀 늦었는데 지금 아홉 시 오 분이거든요. 근데 줄이 아직도 이만큼 있어요. 와, 오늘 진짜 역대급일 것 같습니다. 어, 성수기 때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, 사람이. 와, 오늘 푸야 보기 쉽지 않겠습니다. Good morning, 연탄이. 여전히 잘 자고 있습니다. 푸야 방사장 오픈은 했겠는데 사람이 와 난리입니다. 지금 메달 발리하는 사람부터 시작해서 어, 엄청나게 많습니다. 아, 푸야 산책 중인 것 같습니다. 쉬는 게 아니라 지금 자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아, 움직이네요. 아침에 댄잎도 먹고 뽀빠도 하고 물도 좀 마셨다고 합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이십삼 분입니다. 어, 일어났네.
음. 아, 아침부터 에너지 넘칩니다. 막 계속 뛰어다닙니다. 사뿐 사뿐.
嗯，这儿可以看得到。
这个我觉得比熊猫稀罕。
就和花花一样，就和那个基地的花花一样。
현재 아홉 시 삼십칠 분이고 샤오바이투 네 시 청소 중이십니다.
因为我已经看不见，用点点。
아홉 시 사십오 분인데 이제 체크하러 오는 것 같습니다. 청소 상황.
还回去吗？
아, 아직 청소 중이십니다.
两还可以。
아, 바깥에 청소하시네. 시의 사육사님 같습니다. 아, 문 열어주셨습니다. 아이고, 졸은 보람이 있네. 어, 바로 다르시네. 간식 주세요. 아닌가?
간식 주세요. 어, 이제 간식 주시네요. 딱 정각 열 시에 간식 주셨습니다.